맨 위에 걸로. 자, 맨 위에 걸로 하고 일단 착, 착, 내려가는 도중에, 내려가는 도중에 팩션을 만들라 그거죠. 자, 이걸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지금, 지금 해도 되나? 지금 팩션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 팩션 하나 만들고 accept everyone. 자, 일단 이, 지금은 저기 얼음 있나 본데 저기 얼음, 얼음 있는 쪽으로 갑시다. 어, 얼음이네. 자, 이 근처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 광석. 광석이 있는 쪽에 착륙을 합시다. 이게 사거리, 광석 스캐너 사거리가 한 백오십 미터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검은색 저거 광석 아니야 저거? 광석이 어느 쪽에 있는지 예전에는 이만큼 내려가면은 보이지 않았었나? 광석? <laughs> 아, 여기 있나 보다 광석. 색깔이 좀 검은데? 일단 여기 들어가, 여기 착륙할까 그냥? 아, 얼음밖에 없는데. 잠시만요. 디코 저 주소 보내드릴게요. 잠깐 이거 끄고, 연료 아까우니까 일단은 이거 끄고 thruster 그룹을 해주고 그룹 세이브 해주고, 자, thruster 끄고, 예, 리액터가, 리액터가 지금 쓰고 있는데 다른 거 다 지금 다 꺼도 되나 그냥? 리액터는 켜놔야 되지 않아요? 꺼도 되나?
예, 떨어지는 거 보급품. 아, 그 드론. 근데 주위에 또 광석이 없어. 자, 데스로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 Arstraea 님 들어오시, 들어오시면은 바로 접속될 거예요. 아이, 예, 들리네요.
아, 들리세요? 잠시만요.
이거 착륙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약간 방송 보고 있으니까 조금 그 delay가 있어서 일단은 그 함선에 배터리가 있으니까 발전기 자체는 끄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그리고 지금 켜두신 상태로 놔둬도 상관은 없는 게 그 필요 전력 대부분을 일단 배터리에서 끌어다 쓰고 있어가지고 당장 발전기가 켜져 있어도 우라늄은 안 쓰고 있는 상태예요.
아, 아, 그래요? 배터리 때문에.
네, 네.
예. 아, 그 말씀하시니까 조금 기억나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서버에서 운전 중인데 한 십 분 정도 <laughs> 걸리거든요. 기지에다 다시 갖다 놓는데. 그래가지고 그 끝나는 대로 들어갈게요.
야, 예, 예, 이륙이 안 되네, 이거. Thruster 켰는데.
그 밑에 지금 그 랜딩 기어가 지면 잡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오른쪽 밑에 그 무게 표시가 영 킬로그램로 뜨면 지금 착륙 상태인 거예요.
아, 지금 landing gear off 해놔, off 상태거든요.
그 thruster는 켜져 있고 다른 거 끄신 거 없고 그러면 이륙이 돼야 정상.
예. 아, 하나, 하나 왜 붙어있어, 저거. 붙어있네, 랜딩 기어. 됐다, 됐다.
음.
됐다, 됐다. 어, 착륙을 좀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됐다. 이 정도면 됐겠죠. 자, 이거 다시 끄고, 전원도 끄고, 리액터 끄고.
일단 같이 하시는 데스로님은 그 같은 위치에서 부활하셨나요? 말씀드린 방법대로.
아니요, 아, 제가 지금 착륙하자마자 뭐 해줄 건 없어요? 해드릴 건 없어요, 지금?
아까 팩션 스- 그 설정에서 accept everyone 체크해 두셔가지고 데스로님이 그냥 가입만 하면 바로 될 거예요.
아, 아, 예, 잠깐만. 체크 안 했는데, 체크해놔야 되겠다. 체크해놨어요.
체크 안 해도 이제 수동 가입 같은 거라.
예,
누가 신청을 하면 돌피님이 수락을 해주셔야 돼요.
어, 지금 accept 해놨거든요. Everyone. 그럼 데스로님 지금 접속하셨죠? 하셨으면,
예, 예. 여기
근처에 또 철광석, 광석이 하나, 아, 아이스밖에 없어. <laughs> 근처에. 괜찮아요, 여기? 아이스밖에 없는데.
랜더를 살짝 띄우셔서 그 이제 조종석에 타시면 앞에 수평계 보이잖아요.
예. 예, 예.
그 수평계에다가 그 crosshair 맞추시면 이제 그냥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딱 똑바로만 이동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애지간하면 그 바닥을 긁거나 그러진 않, 않으니까 한 지면에서 한 삼, 사십 미터 정도만 떨어져서 빙판 위를 조금 쭉 돌아보세요.
예. 예.
대신 그 속도는 많이 내지 마시고 걔가 너무 브레이크 능력이 후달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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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처에 뭐, 과, 아, 그, 최소한 광, 철이라도 있으면 괜찮겠죠, 여기? 철?
네, 철이 제일 좋죠. 시작할 때.
음.
그나마 그 처음 시도하셨던 거랑 다르게 그냥 바로 빙판 찾으셔서 들어갔으니까 그나마 수월하죠. 거기 빙판 위는 차 몰기도 좋고 되게 평평하니까.
음. 고도 한 몇, 어느, 어느 정도 뜨면 될까? 한 백, 백오십이라고 그랬죠? 광석 스캐너 사거리가.
네, 한 백 미터 떠도 무관하긴 한데 대신 이제 거의 발밑만 조사하는 느낌이라 좀, 음, 돌고래님의 운전 실력을 믿는다라고 하면 삼, 사십 미터 정도가 제일 좋긴 합니다.
음.
그러면 그나마 좀 이제 발밑에 넓은 범위로 이제 그 확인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삼, 사십? 음. 자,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은 돌고래님의 운전 실력을 보게 되는 거죠. 다 뽀록, 다 뽀록나게 되어 있어.
조마조마하면서. <laughs> 어차피 다 알고 있어요, 제 실력. 예? 말로만 게임한다는 거 다 알고 있어.
돌고래님 하늘 한번 봐보세요. 달이, 달이 어디 있나.
시청자분들이 저는 말로만 게임한다는 거 다 알고 있어. <laughs> 입으로 게임한다고.
예, 보시는 분들이 훈수 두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그게, 이게, 이게 지금 돌고래님 방송의 차별화 요소야.
아, 여기 있다.
밀고 나가셔야 돼.
아이언 여기 있다. 저는 그래서 알아도 모르는 척 해야 돼.
그건 좀 사람이 너무한데.
<laughs> 알아도 모르는 척 해야 돼. 자, 여기 있다, 아이언.
아이언, 아이언만 있나요?
아, 아이언, 예, 아이언밖에 없어.
좀 아쉽지만 뭐, 그런 대로.
나중에 노가다를 좀 해야지 뭐. 로버, 로버, 뭐, 아, Arstraea 님 오시면 로버 만들어 주실 거 아니야. <laughs>
벌써부터 본성 나오시네.
뭐 한두 번 겪어보신 것도 아니고.
아깝네.
<laughs>
돌고래님,
예.
돌고래 하늘 한번 봐주세요. 달이 어디 떠 있나.
다 잠깐만요. 이거 착륙 좀 하고요. 잠깐만. 자, 아이언 바로 옆에다가.
색깔이 확실히 예전보다 잘 표시가 안 돼. 광, 어, 골드도 있네. 근처에. 골드도 있어요.
그, 좋긴 한데 당- 시작할 때 당장은 필요 없는데.
아, 그래요? 아무튼 뭐 있으면 좋은 거지 뭐.
그래, 뭐, 예, 상관없어요.
있으면 좋은 거지 뭐. 자, 아, 이제 아이언은 확보됐고.
발견되지 않은 저거는 뭐 신호는 뭐예요?
예? 아이언 되지 않은 거 뭐?
아니, 발견되지 않은 신호.
아, 그거 드론.
녹색으로 떠 드론이에요.
예. 추락하는 드론.
언노운 시그널이 그냥 그 배그에서 보급품 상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막 굳이 챙겨야 되고 그 정도의 막 그 아이템을 좋은 거를 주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근데 초반에는 짭짤하더라고요. 재료 없을 때는. <laughs> 더구나 그거 우라늄, 우라늄 몇 개씩 주는 거.
네, 네, 초반에는 참- 이제 저는 주로 시작 행성에 우라늄 없는 상황으로 많이 시작을 해가지고 처음에 전력이 거지다 싶을 때는 계속 주스러 다녀요.
예.
그런 식으로 좀 활용할 가치가 많아요.
예, 서윤정님, 그 Arstraea 님 제가 믿고 있는 게 <laughs> 제가 알거든. 이 게임만 주로 하셨, 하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의 도사야. <laughs> 근데 서윤정님 맞으시죠? 제가 제대로 읽고 정, 정서윤님이라고 읽어야 되나? 서윤정님이라고 <laughs> 읽어야 되나?
음, 정서윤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앞에 하이픈 보니까는 이름 같으시네.
네.
하이픈 보니까 그 이왕이면은 처음 배우는 입장이면 이렇게 처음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 만들어진데 하면은 배우기가 힘- 어렵잖아요.
아, 어, 굶어 죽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없잖아요, 그거. 허기짐 없잖아. 모두 안 깔았으면.
여기엔 있습니다.
아, 거기는 있지.
예, 예, 그래가지고. 일단 그 싱글로 시작하시는 거는 잘하신 것 같아요. 감을 좀 먼저 잡으셔야 되긴 하고.
예. 아, 보급품 찾아서 small reactor 갈아서. 아, 예, 예. 그 은근히 짭짤하더라고, 저런 거. 저거 시그널, 시그널 찾아다니는 것도 짭짤하더라고. 초반에는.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
팩션, 돌핀.
아, 들어오셨어요?
네.
아, 지금 그 돌고래님 그 lander 안에 들어가셔서요.
예.
그 치료하는 블록 바꾸고 K키 누르시고,
예.
저 빨간색 뭐냐?
예, 빨간색이 뜨네.
어, 저,
랜던데 빨간색이, 빨, 빨간색으로 떠.
저거 그 데스로님이 몰고 오시는 것 같은데 느낌.
팩션이 accept 안 돼. 아, accept 안 됐다. 자, accept 됐어요, 지금. 자, 거기서 치료, 치료 모듈에서 K.
네, 전원 전원이 내려가 있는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그 내리 기지 전원 내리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거기 제가 거기 부활을 제가 거기서 부활을 해야 되니까
아, 예, 전원 내렸어요. 아, 전원 내렸어요. 아까 내리라고 하셔가지고. 아, 지금 전원, 잠깐만요. 전원을 켤게.
전원 키시고 그리고 저거 공유 권한을 주셔야 돼요. 시작하면 공유가 안 돼 있거든요.
아, 예.
그 옆에 화면 보고 하셔야 돼요. 그 옆구리 말고.
어, 어, 이씨.
함선 전원을 올리시고
잠깐만요. 그, 어. 이게 근데 thruster를 off 시켰는데, 블록 off 시켰는데, 그래도 작동을 하더라고, 이게.
저거는 그냥 대기 상태 같은 걸로 보시면 돼요. 그냥 나 지금 켜져 있어요라는 외침?
아니, 근데 뜨, 움직이던데? Thruster off 시켰는데도.
보이, 보이기만.
보이기만 그래요.
네.
자, 지금 on, on 해놔, 어, 켰어요, 전원.
치료 블록 그 화면 쪽으로 가셔서 터미널 여시고
예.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지금 no share라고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아, 예, 예.
그거를 share with faction으로 바꿔주세요.
예. 됐어요.
그래, 그래야 제가 거기서 부활을 합니다.
예. 지금 저기 오시는 분이 데스로님이신가?
네, 그런 것 같아요. Lander 아예 뽑으셔서 오시는 거.
음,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lander를 안 뽑고 이제 그냥 한 lander에서 같이 생활하는 방법이고,
예. 예. Arstraea님 오셨네. <laughs> 자, 여기 산소가 있는 행성인가요? 어, 있네, 여기.
음, 네, 벗으셔도 됩니다.
산소 벗는 게 제, 제이지.
착륙하시, 제이키에.
아, 빡시다. 하늘에 달 떠 있는 모양 보고 찾아서 왔는데.
<laughs>
잘 찾아왔네.
어, 그래도 달 보이는 경치 좋은 곳에 내려주셨네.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찾아왔어요. 그래서 아,
네. 어, 따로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여기를 찾아오신 게 오히려 기적인데요.
이거 어떻게 지피, 지피에스 표시 못 해줘요?
지구에. 아니야, 가능해요. 그, 뭐냐.
지피에스에서?
돌고래님 그거 오, 오키 눌러가지고 저, 그거, 예, 신호 켜주시고, 여기 함선 들어와서 그 터미널 여신 다음에
예.
그 왼쪽에 목록 전체, 선- 그 컨트롤 A 하면 전체 선택되거든요.
컨트롤 패널에서요?
네.
예.
그런 다음에 전부 다 share with faction으로 바꿔주세요. 아, 안 그러면 지금 리트라인이 혼자 쓰실 수 있어요.
예. 예. 자, 다 했어요. 예.
네. 이제 볼 수 있. 어디 보자. 데스로님 착륙하실 수 있겠어요?
해봐야죠.
점.
데스런님도 근데 우주 게임을 많이 하셨대요.
<laughs>
예.
아, 그러면 뭐,
우주선 조정 많이 하셨으면.
그럼 문제 없겠네요.
예.
그러면 잠깐, 잠깐 또 빠르게 놓을게요.
아, Arstraea 님, 스페이스 엔지니어 모드 중에 배고픈 모드. 배고픈 모드 있어요. 그거. 저도 한번 해봤어.
네, 있, 있긴 있는데 조금 뭐랄까 조악해요. 어찌 보면 그 개발사가 직접 내놓은 기능이 아니라 유저가 만든 거니까.
음,
그냥 일정 주기마다 내 인벤토리 안에 어떤 그 음식이나 물 아이템이 있으면 자동으로 섭취한다. 그 정도.
<laughs> 딱 다시 제가 약간 떴다 생각했는데 그걸 다시 또 파킹을 다시 하셨네. <laughs> 딱 맞게.
똑바로 딱 맞게.
이게 하수하고 고수의 차이점입니다, 여러분. <laughs> 딱 맞죠? 요, 요, 요 앞에 요 층계까지 높이가 딱 맞죠?
잠시만요. 그 서버를 새로 들어오면 항상 툴바부터 좀 정리를 해놔야 돼가지고 그 G키 누르시면 블록 등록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를 좀 이제 하다 보면 나만의 편한 방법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음.
어디 보자. 이 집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서 그냥 슥슥슥슥슥 하다 보면 되기도 하고 이게 몇 번째 게임인지도 모르겠네. 열세, 피스톤, 그리고 타이머, 엘씨디, 센스, 어셈블러 아크. 오케이, 끝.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대신 너무 세게 누르시면 음, 이, 이 게임들 블록, 어, 아마 기본 키는 C키일 거예요.
내려가는 키가 따로 있어요? 아, 씨.
살살. 이 게임은 블록이 수수깡이에요.
각도 기울여가지고 착륙해가지고 지금까지. <laughs>
그 데스로님도 K키 눌러가지고 그거 컨트롤 패널 왼쪽 목록을 아무거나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A 하면 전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아빠, 아, 아빠를 들고 계시네.
이야, 안 뜬다.
아, 지금 저 파킹이 돼 있어 지금. P 누르셔요. P.
D.
네, P.
또 빠르게 그 화면 앞에 보이는 수평선을 잘 맞추시면 어느 정도 됩니다.
예, 우측 하단에 있는 거.
잘 안 되죠?
저랑 비슷하시죠?
음, 그리하야
좌우가 헷갈리니까 지금. <laughs>
그 배그하는 것처럼 Alt 누르고 하면 화면 돌릴 수 있어요.
어, 됐다 됐다.
딱 맞게 되는 거 같아요.
뭘로 꺼야지?
어,
아이, 아이들아, 컨트롤, 컨트롤 판넬에
왜 데미지를 입었지? Thrust damage인가?
아니 이게 그냥 게임 버그예요. 지금 그 이 함선 주변에 공기가 낮다라고 판정되는 거예요.
어, 랜딩 기어 전원을 끄시면 안 되는데요. <laughs> 상관은 없긴 한데. Thruster를 선택하셔서 끄셔야 돼요.
저는 또, 아,
데스론이 화면을 볼 수가 없으니까 조금 남. 저희는 일단 이거를 뜯어서 기지 지을 준비를
자,
해야겠네.
자, 저는 시키는 거 잘하니까.
대충 할 건데요.
자, 위에, 위에 유리 먼저 뜯을까?
최대한 바깥에서부터 뜯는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안 그러면 연결이 끊어지면 똑 부러지니까.
예. 예. 똑 부러져도 근데 이거 바닥에 뒹굴지 않아요? 없어지나?
그리고 부서지겠죠. 좀 높은 데서 떨어졌으면.
음. 이제 이거 이륙할 일 없잖아요. 엔진 다 뽀개도 되잖아. 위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네, 네. 그거부터 보기시면.
몰라, 그냥 해놓을래. <laughs>
여기 창고가
돌고래님 저거 엔진 좀 꺼주세요.
어느 거요? 여기?
저거. 저거 우주선.
데스로님 거요?
네.
어, thruster 제가 아까 했던 거로
그 터미널 고- 그, 예, 공유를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공유해 주셨나요?
아,
K 누르셔가지고 컨트롤 패널에서 어, 얘 왜 데미지를 입지?
K?
지금 데미지 입고 있어.
그거 그냥 잠깐 그 마스크를 써주세요. 헬멧을.
헬멧 쓸까?
예, 산소가 없다고 되어 있는 거.
컨트롤 패널에서 컨트롤 A 누르셔가지고 앉을 수 있나? 못 앉네 지금.
컨트롤 A 눌러서 그냥 다 꺼버리는 거예요?
아니, 그 오른쪽에 보시면 no share라고 지금 선택돼 있을 거예요. 그거를 share with faction으로 바꿔주시면
그렇죠. 네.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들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함선을.
여기서 전원을, 전원 이거 꺼도 되죠?
네, 그것도 뜯어버리죠. 두 대나 있으니까 부유하겠네, 시죠.
전원 끄고, 아, 예, 잠깐만.
랜딩 기어를 부셨어.
예, 잠깐만. thruster만 끄면 되죠? Thruster만.
네.
이렇게 그룹 만들어줘야 돼요.
예, 아, 그러면 한꺼번에 조작을 할 수 있으니까 개별적으로 안 하고 그룹을 만들면 한꺼번에 조작이 가능해요.
Terminal is not connected. 이건 또 뭐야?
자, 벌써 공사 들어가셨네. 어, 랜딩 기어 꺼졌네. 랜딩 기어 킬까?
끝났는데
일단 그 지면에 들러붙었으면 전원 상태랑 무관하게 일단 달라붙어 있기는 해요.
음, 그냥 둘까 그럼?
네, 그냥 두셔도 문제는 없어요.
자, 이것도 뜯지 뭐 그냥. 이게부터 해가지고.
저번에 녹화하신 거 보니까 기지 지을 줄 아시던데 지어보십시오.
이거
낄낄낄. 난 다 해드리지 않을 거야.
저 잘못하, 그냥 보고만 있다가 잘못하면은 그때 이제 막, 응? 시아버지처럼 잔소리 하려고 그러지. 시어머니처럼.
음, 음, 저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바닥에다가 해도 이거 도킹 돼요? 전원이 없을 때는 도킹 안 되죠?
일단
끼워, 안 끼, 안 끼워지나?
네, 불, 들러붙은 상태. 그리하여 두 분이서 랜더를 뜯으시면서 가운데다 일단 기지를 지어보세요. 탐사 준비를 조금 하고 있을 테니까.
예. 자, 기지를 뜯고.
이제 한번 한번 더.
어, 어, 나 맞았어.
절대 고의가 아닙니다.
나 맞았어, 지금. 어.
사람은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넓은 아량을 가지셔야죠.
자, 이거는 갈아먹고.
일어나세요.
이거 지금 죽었을 때 디페, 어, 페널티 같은 거 없죠?
죽은 거야?
아직도.
네, 지금은 없어요.
얘가 발로 차인다. 찾아. 바깥으로 내보내야지. 없어졌다.
beacon은 남겨둬야 되지 않아요?
일단 지피에스를 찍어도 딱히 beacon 없어도 여기로 찾아올 수는 있으니까 beacon도 뜯으셔도, 예, 뜯으셔도 무관합니다.
아, 지피에스만 있어도 되지.
지금 이렇게 모인 김에 먼저 지피에스를 한번 찍어두세요.
음, 그럼 나중에 또 잊어먹어가지고 못 찾으면 안 되니까.
네,
지피에스 찍은 거 공유, 공유 못 하나요? 공유?
예, 가능해요. 일단 지피에스 먼저 찍어보시고, 밑에 보시면 New from current pos. 네, 그거 누르시면 이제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지피에스를 만들거든요.
예.
그거를 눌러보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Copy to Clipboard라고 있, 있는 거요.
Copy to clipboard. 예, 예.
예, 버튼. 그거를 누르시고 그거를 누르시면 이제 그 지피에스가 텍스트로 복사가 돼요.
예.
그거를 이제 채팅창에다가 써주시면 저희 그 지피에스 목록에도 그게 떠 있어요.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표시를 체크하면 돼요.
채팅창을 어떻게 열지?
엔터.
엔터.
네, 데스로님처럼.
이렇게.
네.
뭘 뛰어요?
위에서부터 찬찬히 뜯어내시면 됩니다. 역, 역해체한다는 느낌으로.
좀 보세요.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아, 제트팩.
X키 누르면 제트팩을 쓰실 수 있어요. 시작할 땐 디자인이고 뭐고 실리 위주로.
예, 발전기는 아직 놔, 놔둬야 되겠죠? 발전기는?
어, 배터리랑 그 일단은 밖에 있는 엔진들 위주로 좀 뜯어주시고요.
예.
이 배터리들이 좀 분리되면 지금은 좀 난감하거든요.
예. 예.
최대한 전력을 있는 거는 쓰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그 외의 것들만 일단 최대한 갈아내시고.